느낌이죠. 그래서 뭔가 연약한, 깨지기 쉬운 이런 뜻으로 가고. 소파에 누우면 픽 쓰러진다. 자, 이거랑 쓰면 안 돼요. 우리가 sopor 이렇게 쓰고 rific 이런 느낌이거든. 이건 잠이 들어오지요. 그래서 drowsy라든지 뭐 이렇게 또 자냐 뭐 이런 것도 있고. 근데 soporific 이렇게 쓰지 않습니까? 그럼 이것은 약간 radical한 급진적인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개혁, 근본적인 개혁은 급진적인 개혁이니까 soporific 하면은 간헐적인 경기를 일으키는 이런 뜻으로도 쓴다. 자, 그래서 이건 intermittent라고 하지 않습니까? intermit에다가 자, tent를 써가지고 이렇게 씁니다. 뭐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서 spasm 하면은 경기인데 spasmodic 이런 것도 있어요. 자, 이런 것도 있고 이거는 최면성이 이런 뜻이야. ethics 윤리학, embezzle 배 안에다 집어넣었다. embezzle, defalcate, peculate 횡령하다. 배 안에다 집어넣었다. embezzle 횡령하다. peculate 돈을 뺏고 튀었다. peculate. 자, 그 다음에 또 뭐 하세요? D에 있는 follow, defallo 캐냈다 돈을 defalcate. 자, 이런 것들이죠. 그냥 카메라 고정시켜주세요. 괜찮습니다. defalcate, embezzle 이거만 꽂으면 되니까 배터리 나가죠. defalcate입니다. 자, 심지어는 적절하니까 횡령도 하는 거야. Hyperbole 과장법, confess 고백 고백하다, indenture 도제살이하다, 이에 너는 영원히 내 틀니처럼 살아라 이거야. denture 이게 틀니거든. 이에 denture, 이에 denture 그래서 틀니 이거거든. 그래서 indenture 하면은 도제살이 시키는 거죠. 평생 너는 내 틀니처럼 같이 살아야 된다. Strut 점잔 빼게 꺾으면서 공작처럼 걷는 것도 있거든 이렇게. 근데 이게 지주, prop, prop, fulcrum이라든지 full 이렇게 쓰고 crum이라든지 또는 prop 해가지고 버팀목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거예요. Brace 맞아요. 치열 교정기니까. 다음에 reverse 거꾸로 하는 거, 뒤집는 거. 그 다음에 plank 그죠? 어떤 널빤지 판자라는 것은 딱 이게 딱 정해진 거잖아. 그래서 정당의 항목 정해진 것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어요. 골자 plank가 판이니까. 또 이 널빤지가 스프링처럼 퐁퐁 튀면은 장난치는 거거든. Prank가 장난치다야. 그래서 prank 장난치는 거고 그래서 prank ster prankster 하면 장난꾸러기고 근데 plank라는 것은 어떤 널빤지와 같이 판과 같은 정해진 조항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dialectic 하면은 dia가 이제 투가 되는 거고 lec이 언어잖아. 언어로 투과시키는 거야. 변증법, 문답식으로. 아, 그죠. Aliment가 키우다잖아. Aliment가 키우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양육비를 alimony라고 하죠. 오케이. 자, 물론 영국에서는 사실혼 배우자에게 주는 이별 수수료 같은 것도 있어요. 그걸 갖다가 palimony라고 합니다. 이건 위자료고 이거는 이별 수수료 이런 말을 하는 거죠. 자, bustle bustle, hustle bustle, 야단법석. Bustle 하면 야단법석 난다 이거지. Structure, 구조. 프로메테우스 신이 굉장히 변화무쌍한 재주를 가졌다. 왠지 단백질 같기도 하고 단백질은 굉장히 다양한 기능을 합니다. Latch, lateral이 측면에라는 뜻이야. latere. 그걸 갖다가 잡아주는 거죠. 측면을. 그래서 latch가 latch 써가지고 이렇게 걸쇠가 되는 것이다. 그 다음에 나의 세계관, 근시안적 인 거고. 그래서 우리가 myopia라고 하면은 근시안적 태도고 hyper를 써가지고 ropia라고 쓰면 원시안적 태도가 되는 거지. 이거는 가까이 있는 걸 보는 거고 멀리 있는 거 못 봐. 이건 멀리 있는 것만 보고 가까이 있는 건 못 봐. 그래서 근시 여친과 원시 여친이 만나면은 자기야 했는데 안 보이는 거지. 근데 여친은 그지? 뭐야? 원시야. 그럼 여친이 날 보는 거야. 그래서 만났더니 나는 여친이 보이는데 여친이 나를 못 보는 거지. 아무튼 presbyopia, presbyopia 이렇게 쓰면은 자, 이거는 이제 미리 비실비실 노안이 됐다. 이게 노안이. 그죠? 그래서 아무튼 이 정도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다 나오네, 그죠? 그래도 myopia, near sight, hyperopia라고 하는데 원래 hyperopia. 그렇죠. 책에 나왔죠. Hyperopia라고 이렇게 나왔죠. 그 다음에 presbyopia. Astigmatism 하면은 스티커를 막 붙이잖아. 그럼 반점이 생기잖아. 그럼 홍채 iris라고 하잖아. 거기에 반점이 있는 거죠. 그래서 astigmatism, 난시. 잘 안 보이는 거야. 그래서 hyperopia와 자, myopia 이런 거 좀 hypermetropia라고 했는데 사실은 hyperopia로 많이 쓴다라는 거. Gauntlet, 김건틀릿 해가지고 김태형, 그죠? 태형, 시련, 권투용 장갑이죠. 조심할 거는 이건 뭐 편듣기 할 때도 한번 얘기했는데 threw down the gauntlet 이건 뭐예요? 싸움을 걸다죠. Threw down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자, 장갑을 던지면서 야 이씨 한번 붙자 이랬다 이거지. Threw down the gauntlet. 이 새끼 지금 너 나한테 도전했냐? 이게 도전하다잖아요. 알았다, 받아줄게. Take up the gauntlet 이렇게. 그래서 take up을 쓰면은 뭔가 도전을 받아들이다 이런 식으로 씁니다. 근데 run the gauntlet 하면은 시련을 겪다라는 뜻으로 쓰일 수도 있다라는 것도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dig up이라는 것을 쓴다든지 take up을 쓴다든지 이런 말 쓰지 않습니까? 그러면 dig up the hatchet 해서 hatchet 때 쓰는 hatchet을 쓰면 도끼인데 자, 이거는 이제 싸움을 시작하는 거죠. 그죠? Dig up the hatchet. 어? 자, 싸움을 시작하는 거고 그 다음에 bury, bury를 써서 bury the hatchet 이렇게 써버리면은 싸움을 그만두는 것이다. 화해하는 것이고 물론 throw the hatchet 이라고 쓰면은 야, 이 새끼야, 너는 마 어? 도끼도 필요 없어, 이 새끼야. 너는 맨주먹으로 죽일 수 있어 내가. 그래서 throw the hatchet 허풍 떠는 거지. 그지? 개 발릴 거면서. <laughs> 자, 아무튼 뭐 이런 뜻이 있어요. 자, shred. 이게 뭐냐면 의성어예요. 뭐가 붕 떨어질 때 어떤 소리 나냐면 shard가 나옵니다. Shard, shard 내지는 shred 이렇게 이게 다 파편입니다. 근데 여기서 shred는 자르다라는 느낌도 있어. 빨간색이 보이잖아. 그래서 종이 분쇄기를 shredder라고 하죠. 자, 이게 종이 분쇄기 이런 식으로 쓰인다. 이런 것도 좀 체크해 주셔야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이제 capitulate, capitulate, capitule 터졌어요. 항복하다 자동사. 자, 아무튼 항복하다는 다 자동사고요. 그 다음에 RE를 쓰면 요약하다가 되겠죠. 중요한 거 반복해서 쓰는 거니까. 일이 틀어진 거야. 그래서 반역죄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Buzzword 유행하는 말, ubiquitous 같은 말 어디서 볼 수 있는 말이냐. 자, 다음에 nubile라 nabile라 너는 이제 집 떠나거나 성적 매력이 있으니까 너는 사회의 핵심이 될 수 있다. 다시 말하면 가정을 이룰 수 있는, 가정은 사회 핵심이니까. 너 이게 말이 핵심이거든요. 그래서 nubile은 가정을 이룰 수 있는 나이가 된 성적인 매력이 있는 결혼 적령기에. 그래서 요걸 bile을 P로 쓰면은 신랑 nuptial 신부 nuptial 해가지고 nuptial은 우리가 결혼식이 되는 거죠. S를 특히나 붙이면. 물론 connubial은 이제 부부의 이런 뜻으로 쓰이는 거야. Connubial, connubial 이렇게 쓰면 이제 부부의 이렇게 쓰는 거죠.
자, criteria, 복수고 criterion 단수가 되는 거고, standard. 그 다음에 또 나온 것이 scour. 문질러 닦다 보면 이렇게 조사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문질러 닦다 보면, 이거 뭐 기스지, 이렇게. 새까만, 새까만 우리의 차를 문질러 닦다, 조사하다고. 왜 이렇게 시끄럽지? Scrounge 하면 먹이를 찾아 나서다. 칙칙. 그래서 scavenger 하면은 우리가 죽은 시체를 먹고 다니는 늑대 하이에나를 말하죠. Scavenge 하면은 scavenger가 늑대 하이에나 이런 뜻이니까. 자, 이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Scourge 이거는 scourge 하면은 이건 천벌 재앙이죠. 새까만 우리의 쥐는 천벌받았다 이거고, 이건 문질러 닦다 이런 뜻이 됩니다. 조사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이게 안 나와도 있습니다. 조사하다가 fever 열, 열광, 암적, 탁상 공론적인 거죠. 물론 리클라이너 안락 의자지만요. 거칠애죠. 화장품을 바른다라는 것은. 그 다음에 그렇지 뭐 grouse, 그렇지 grumble, 뭐 투덜거리는 네가 뭐 그렇지 뭐 이런 느낌. 그 다음에 이제 tie the knot가 결혼하다잖아. 자, knot 할 때 KNOT가 매듭인데 knotty 하면은 복잡한 이런 뜻으로 쓰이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cut the knot 매듭을 잘 잘랐으니까 해결하다가 되겠고 cut the Gordian knot이라는 것은 아무도 풀기 어려운 이러한 강한 매듭이야. 그것을 한 방에 딱 잘랐다. 단호한 조치를 내린 거죠. Cut the Gordian knot에서 단호한 조치를 취하다. 네가 뭔데 내 마음을 fetching 할 때, fetching 할 때 이게 매력적인 이란 뜻이잖아. 총 맞은 것처럼 너는 내 마음을 대못으로 찔렸어. Rivet이 대못이거든. 그래서 riveting 이것도 다 매력적인 이란 뜻으로 쓰입니다. Chill 냉기다 이거죠. Pulverize 이게 막 가루낸 거죠, 그죠? 어? 뭐 풀 잡아당기고 돌리고 막 자르고 막 pulverize 해가지고 가루로 완전 박살내는 pulverize. 그다음 altercate가 논쟁하는 거니까 그래. 쭉 짜는 거죠. 흘리다. 아, 수의사죠. VET, veterinarian. L 없이 키워가지고 맨날 그지 끝까지 따라다니는 거야. 끝까지 OB가 강조니까 죽을 때까지 따라다닌다. 이게 뭐야? 아첨하는 거죠. Mess 덩어리. 모으다는 A를 써서 a mess. 나 sweeping 포괄적인 거야. 아까 매가 활주하듯이 날아가지고 쑥 하는 건 swoop이라고 했죠. 그지? 어. 자, 그 다음에 sweeping 됐고, wean. 애새끼라는 뜻도 있어요. 우리가 아까 더하기 공부하는 애새끼, TOT 이런 얘기도 했었고, 자, brat, 쥐방우 새끼 이런 얘기를 했었고, 헛간에서 나 찾아봐라 하는 애새끼도 있었고, 그래서 마찬가지야. 엄마 뱃속에서 멀어지면 말 안 들어요. 그죠? Wean, 이유시키다. 이런 뜻인데 이게 애새끼라는 뜻도 있어요. 자, 그래서 멀어지게 하다라는 거니까 이게 나쁜 습관을 버리게 하다. Lactase가 이게 그 젖에서 나오는 거잖아. 우유 같은 거. 그래서 ablactate가 이유시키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 자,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나오는 것이 bandage, 붕대, 터보처럼 막 회오리 바람 치는 사나운 turbulent. Offer, 춤출, 제안하는 거죠. Overturn 하면은 뒤집다잖아. Capsize. Capsize에서 우리가 이제 전복시키다. 토플 공부하다가 토플 됐다. 전복시키다 이런 뜻인데 over 이렇게 써가지고 turn 써가지고 근데 오빠 춤출 해서 출 이렇게 쓰면 제안이거든. 특히나 여기다가 make를 써요. 원래 전주곡이야 이게. 근데 make overtures to 하면은 제안하다가 되지. 전주곡 나오면 띠릭띠릭띠릭띠릭 오빠 춤출 제안하는 거야.
전주곡인데. 자, 그 다음에 나온 것이 putrefy가 우리가 썩게 하다. 왜냐면은 purify는 순수하게 하다고요. petrify는 굉장히 돌처럼 굳게 만들어주고 겁에 질리게 하는 거죠. 노래 가사도 있잖아. 딴딴딴따단 I'm so petrified 이런 노래가 있잖아. 놀랬다, 무서웠다 이거죠. 그런데 putrefy 할 때 R 이렇게 써서 이렇게 쓰잖아요. 그럼 부패시키다야. 부패시키다. 그래서 putrid 하면은 자, 이것이 부패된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 자, decayed가 된 거고, drain 배수 처리하는 곳, 버리다. 그다음 accost 가서 다가서서 말을 거는 거, 이거 얼마예요? 이런 식으로 accost. 자, ecumenical이라고 하거든. 원래 이제 parochial이라고 하면은 지역 교구에, parochial 하면은 지역 교구에 이런 뜻인데 EQ 하면 사방에 누워 있다 이거거든. EQ ecumenical 이렇게 써버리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전체 교구, 그래서 보편적인 이라는 뜻으로 쓰이는 거죠. 이건 지역 교구니까. 자, 됐고 freak 하면 깨지는 거죠. 기분이 자꾸. 그래서 일시적으로 괴짜라는 둥, 변덕스럽다라는 둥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고 purvey, 뭔가 purvey 하면 뭔가 전달하다. convey 할 때 느낌이고 완벽하게 전달하는 거, 조달하는 거라고 하죠. 자, 그 다음에 circum 말을, 그죠? beat around the bush 둘러서 말하는 거야. circumlocu가 말이니까 circumlocution. 우리가 hit the nail on the head라고 하면은 정곡을 찌르다라고. hit the 이렇게 쓰고 nail을 쓴 다음에 자, on the 이렇게 쓰고 head를 쓰면은 정곡을 찌르다 이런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beat around the bush라고 해가지고 주변을 때린다라는 얘기는요. 그렇죠? 숲 주위를 찌른다는 얘기는 명료하게 말하지 않고 에둘러서 표현하는 거 beat around the bush라고 합니다. 그래서 euphemism이라는 말도 쓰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디테일하게 표현하는 것을 denote, 명사형은 denotation, di를 die라고 표현하는 거고요. CON은 together니까 connote는 함축적으로 표현하는 거고요. 그래서 connotation이라고 쓰면은 함축적 표현이라고 합니다. TION이에요. 그럼 connotation 중에는 euphemism이라는 말이 있고 좋게 말하는 말이 있고 그 다음 안 좋게 말하는 게 있어요. 그걸 dysphemism이라고 하죠. 위악어법이라고 합니다. 자, 오케이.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